여러분 오늘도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오늘 강성률 문학티비 제이십 화는 연적을 인간 돼지로 만들어버린 악녀, 중국 여후, 여태후라고도 하는데요. 역사상 가장 잔인한 여자로 알려져 있죠. 어, 남편의 첩인 그 척부인을 어, 두 눈을 빼버리고 사지를 자른 다음에 돼지 우리에 가두어버렸던 어, 그런 그 잔인한 장면들입니다. 오늘 이야기 순서를 말씀드리면은 중국의 사 대 팜므파탈이 있어요. 오늘 소개할 여태후, 이 다음에 이제 가난풍, 가후라고 그러죠. 어, 서태후, 측천무후까지 어, 사 대 팜므파탈이 있고, 그 다음에 여후의 이제 복수극, 어, 일 차, 이 차, 그 아들까지 독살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여후가 아, 끝내 어떻게 결말이 지어졌는지 그런 이야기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중국의 사 대 팜므파탈, 팜므파탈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돈 주앙이나 카사노바 같은 그 옴므파탈의 대칭어죠. 남성을 유혹해서 죽음이나 고통 등 극한의 상황으로 치닫게 만드는 숙명적인 여인. 그래서 팜므라는 말은 프랑스어로 여성이란 뜻이고 파탈은 숙명적인, 운명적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악녀나 요부를 뜻하는 말로까지 확대해서 변형이 됐는데요. 여기는 이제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고, 여기는 성경에 나오는 들릴라입니다. 삼손을 멸망시킨 그 여자죠. 중국 마녀 전설에 오른 여성으로는 오늘 말씀드릴 여후, 그 다음에 서후의 가후, 가난풍이라고 그러죠. 당나라의 측천무, 청나라의 서태후, 이런 여자들의 공통점은 권력의 최상층에 있으면서 음흉하고 냉혈하고 무도, 어, 무도하고 잔악하고 방종하고 음탕한 이미지를 뒤집어 썼습니다. 여후가 유방과 결혼한 사연이 있습니다. 아버지인 여공이 집들이 잔치를 하는데 하리금이 천전 이하인 경우에는 대창 아랫자리에 배치하도록 돼 있는데 천하의 백수건달은 유방이 와서 하리금 일만 전이요 이렇게 외치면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공이 놀래서 직접 유방을 맞이한 다음에 귀빈석에 앉겠는데요. 대화 중에 유방의 인물됨을 알아본 여공은 당당하게 잔치를 즐기던 유방에게 그 아내의 반대를 무릅쓰고 애원하다시피 해서 딸을 출가시킵니다. 다른 설로는 여후가 가만히 숨어 있다가 유방, 유방이 자기와의 혼인을 계속 거절하자 직접 면담을 해서 혼인을 성사시켰다, 이런 설도 있습니다.
여후는 초한전 전쟁이 벌어졌을 때 남편이 어, 유방이 없는 집에서 시아버지의 농사를 돕고 아이들을 키웠는데, 유방이 도, 죄를 짓고 도망다닐 때는 대신해서 형벌을 받고 옥살이도 했다고 합니다. 팽성전투에서, 팽성전투에서 유방이 항우에게 대패를 했는데요. 이때 여후도 초, 초나라 진영의 인질로 잡혀갔습니다. 그러나 서초 표항 항우 앞에서 죽일 테면 죽여봐라. 너 따위는 내 남편의 상대도 안 된다. 이렇게 고함을 쳐서 항우는 물론 시아버지마저 놀라게 만들었다 얘기입니다. 그러나 기원전 이백이십 년 유방은 한나라 황제 고조가 되고 여치 여후는 당연히 황후가 되었습니다. 초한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오늘날 우리나라 장기짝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항우와 유방 간의 오 년에 걸친 전쟁을 말하고, 팽성전투는 항우가 유방의 육십만 명의 군사를 거의 전멸시켜버린 그런 전투를 가리킵니다. 자, 여후가 정치의 전면에 등장하게 되는데요. 여후는 창업 공신의 숙청에까지 관여했는데, 유방이 원정을 나간 틈을 이용해서 대장군 한신이 반란을 도모했다고 모함한 다음에 한신의 허리를 끊어서 죽였습니다. 잔인하죠. 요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신의 삼족, 삼족은 보통 부계, 모계, 처족, 그러니까 친가, 외가, 처가를 식구들을 다 죽이는 정벌인데요. 이 한신은 누구냐면 한나라 개국공신으로서 소하 장량과 더불어 한초 삼걸로 일컬어지는 영웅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불량배의 가랑이 사이를 기어 지나갔다. 어, 그러한 그 일화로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교화지옥이라고 하는 일화로 유명한 사람인데, 또 토사구팽이란 말 많이 나오죠. 정치권에서. 한신이 죽을 때 날쌘 토끼를 사로잡으면 사냥개는 잡아먹히고 높이 나는 새를 잡으면 활은 곳간에 처박히는구나. 이렇게 울분을 토했다는 데서 나온 고사성어입니다. 유방이 척부인을 사랑하게 된 것은 이러한 악독한 여후로부터 이제 마음이 이렇게 이쪽으로 기울어졌는데, 척부인은 초한전쟁 때 유방의 눈에 띄어서 총애를 한 몸에 받은 첩이 측실입니다.
어, 자, 그런데 척부인은 태자 여후의 아들 대신에 자기 아들을 후계자로 삼고자 유방을 계속 졸라댄 겁니다. 사실 황태자 유행에 비해서 척부인의 아들 유여의가 더 영리하고 활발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유방, 한고조가 황태자를 교체해야 되겠다 이렇게 뜻을 밝히자 중신들 전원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유방이 죽고 왕에 오른 사람은 여후의 아들 혜제, 혜제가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되자 이제 유방이 죽자 여후는 척부인에 대한 보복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 혜제가 사냥을 나간 사이에 척부인과 아들, 그 아들을 체포해서 내시들을 시켜서 척부인의 음부를 발로 짓밟도록 하고 죄수들을 시켜서 척부인을 집단으로 윤간토록 했다고 하는 그런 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척부인의 머리카락을 자르는 이 곤형이고, 어, 머리카락을 자르고, 자르고 목과 발목에 쇠고랑을 채워서 영항에 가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루 종일 쌀을 찢게 했다고 하는데요. 영항이라고 하는 것은 냉궁이라고 해서 궁궐의 후미진 곳에 황족들과 이제 후비들을 유폐시키는 것인데 일종의 금고형이 되겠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보다 심리적인 고통이 더 컸다고 그래요. 척부인의 아들인 유어, 유어의를 그 독살하는데요. 자, 그렇게 하자 척부인이 영향가를, 영향가를 지어서 어, 여후의 행동을 비판하자 여기에 화가 난 여후는 척부인의 아들인 조왕 유여의를 수도 장안으로 이렇게 부릅니다. 어, 소환해서 이 유여의가 이제 결국에 해제 뒤를 해서 황태자가 됐는데 이 유여의를 짐주라고 하는, 이 짐주라고 하는 술은 짐새의 깃과 털로 만든 술인데 아주 독성이 강하다고 합니다. 이걸로 독살을 한 거예요. 살모사를 잡아먹고 산다고 하는 새가 바로 짐새인데요. 이 짐새가 논밭 위를 날면은 그 아래 논밭이 모두 말라 죽어버리고 그 깃털에 술잔이 스치기만 해도 이를 마시는 사람 모두 독으로 죽게 된다는 그 무시무시한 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후는 척부인을 산채로 수족, 어, 손과 발을 사지를 자르고 두 눈을 뽑은, 뽑은 다음에 음약을 먹여서 또는 혀를 잘라서 벙어리로 만들고 귀에 유황을 부어서 귀머거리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돼지우리, 뒷간을 겸한 이 돼지우리에 던져 넣어서 또 사람 돼지란 뜻의 인체라고 부르면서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설에는 척부인의 아들 유여의의 시체를 보여주면서 그녀를 농락했다. 이런 이야기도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자, 복수의 쾌감에 취한 여후는 아들인 혜제를 불러서 이 추악한 걸작을 자랑을 합니다. 그러나 이 혜제는 사람으로서 이룰 수는 없습니다. 어머니 아들인 저 또한 무슨 염치로 천하를 다스리겠습니까? 라면서 정치에서 손을 뗀 채 여자와 술에 빠지고 맙니다. 엄청난 트라우마에 시달리던 혜제는 폐인처럼 지내다가 스물세 살 혹은 스물네 살에 죽고 마는데, 이때는 바로 왕에 오른 지 칠 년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 뒤로 여후는 궁녀가 낳은 아들을 황제 자리에 앉히고 그 사실을 발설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궁녀까지 죽였습니다. 여후는 꼭두각시 황제를 대신해서 정권을 행사했고 자기 친정 식구들로 정부의 중요한 자리를 다 채워 넣었습니다. 혜제가 죽고 난 후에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그 혜제의 아들인 소제를 황제로 앉히고 자기 손주겠죠. 태황, 태후가 됩니다. 그리고 친정인 열씨 일족과 진평, 주발 같은 한나라 건국 공신의 협력을 얻어서 정치적으로는 좀 안정이 됐다고 그래요. 그러나 각지에 중국 각 천하에 제후로 봉해져 있던 유방의 서자들을 각각 겁박하고 해서 암살했습니다. 예를 들면 기원전 백팔십일 년에 고조의 일곱 번째 아들인 존 유왕, 유우를 장안으로 소환해서 가두어서 굶겨 죽였다는 거죠. 여후는 육십이 세로 어, 결국에 죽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진평과 주발 등의 공신들이 육시왕, 육시 왕들과 협력해서 쿠데타를 일으킨대요. 그리고 여씨 일족을 죽이고 유방의 사남인 대왕 유항을 새 황제로 옹립하는데, 이 유항은 어, 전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전한의 오 대 황제로서 유교를 통치 철학으로 삼아서 문경지치를 이룩한 아주 어, 유명한 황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후의 여동생이 여수는 채찍형으로 죽였고, 이 여수의 아들인 번황도 결국에 살해됐습니다. 그리고 후한 때는 정미의 군대가 여후의 묘까지 쳐들어가서 그 사체까지 훼손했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정미군은 중국 신나라 말기에 일어난 반란군들로서 신나라 십만 여 명과 싸우기 전에 눈썹을 붉게 물들였다고 그래서 정미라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여성에 대한 편견인데요. 어, 여후 시절에는 대원정을 비롯한 대사업을 적극 어, 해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국민 생활이 오히려 안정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가 안정되고 평화로운 시대가 이어졌는데, 사기를 쓴 사마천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태후 시절에는 형벌을 시행하는 일이 드물었고 죄인도 드물어서 치안이 좋았으며 백성들이 농사일에만 힘쓰니 입고 먹는 것이 갈수록 넉넉해지는 태평성대였다. 그리고 그 까닭에 대해서 사마천은 격렬한 전쟁이나 폭정 및 잦은 대, 대량 학살에 시달리던 때에 집안 싸움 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었다. 그리고 한나라 초기는 진나라의 억압 통치에 대한 반동으로 무의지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정치를 추구하던 시기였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후에 대한 평가가 박한 까닭은 여성이 정권을 잡은 시기를 태평성대로 평가할 수 없었던 여성에 대한 배척의 힘이 작동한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후와 관련된 영화로는 천구백구십오 년 개봉한 서초표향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배우 공리가 연기를 했고, 만화가 고영하백은 십팔 사략에서 여후의, 여후를 말하자면 악녀 그 자체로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사 대 판문파탈, 여후, 가후, 측천무후, 여태후, 앞으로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후의 부친이 백수건달 유방의 딸을 출가시켰다는 이야기, 여후가 한신장군의 허리를 끊어서 살해했고, 무엇보다 척부인에 대한 처절한 복수를 감행했다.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돼지 우리에 가둬서 사람 돼지, 인체라 불렀다. 여기에 충격을 받은 혜제가 여자와 술독에 빠져 살다가 요절했다는 이야기. 어, 여후가 죽자 공신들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여후 일족을 살해했으며 정미군이 여후의 사체까지 훼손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평성대를 이루었다. 그런 이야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저의 장편소설 복숭아꽃 성은 공정한가와 이나미 리츠코가 쓴 유쾌한 에피큐리안들의 즐거운 우행, 이러한 책들을 참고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유튜브 강성률 철학티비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